요리 경험이 거의 없는 아들이 엄마를 도와 식사 준비에 나섰는데요.
어머니 이게 시금치예요?
네, 시금치. 아니, 시금치 모르는 사람이 팔도망사 어딨어.
음. <laughs> 먹어보기만 했지 저기 처음부터 이렇게 생긴 줄 몰랐죠. <laughs> 음. 음. 아니 아무것도 안 넣어도 너무 맛있는데요? 음. 이건 뭐예요, 어머니?
이거?
네.
무말래 장아찌.
네. 음. 맛있어요. 어, 너무 맛있는데요? 근데 저 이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
저희들도 하나씩 줄까?
<laughs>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요거는 김치는 배추김치만 많이 먹어봤는데, 음, 달달한데요? 김치가?
요거는 고들빼기는 조금 덜해도 민들레가 쌉쌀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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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꿀을 넣었잖아요.
아, 꿀을 넣었구나.
안 나오더라고 여기 잘라가지고.
엄마만의 비법과 손맛을 더한 건강한 집밥.
음.
먹고 있어도 늘 그리운 그런 맛 아닐까요?
왜 우리 집 와서 먹으면 밥이 어떠?
아유, 맛있어요, 아주 어머니. 예?
음, 아이고.
<laughs> 그래도 어머님이, 음, 어, 아, 근데 어머님 반찬을 엄청 잘하시네요.
나, 나는 만날, 만날 먹어서 그런지 맛있는지 모르는데, 그냥. 아유, 잘해.
응? 응?
늙어서 이제 못해요.
응? 생활이 좀 불규칙적이니까 이렇게 집밥이 너무 그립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어머니가 이게 해주신 게 저는 평소에 먹지 못하는 이게 정말 귀중한 찬이라서 저한테는 너무나 맛있어요, 진짜.
음.
잘 주무셨어요, 어머니?
네.
<laughs> 야, 아침부터 그냥 옥수수를 찌셨네요.
네.
네. 여기 여기 안 쓰. <clears throat> 엄청 큰데요, 옥수수가?
이런 거 먹어봤을까?
옥수수가 또 옛날에 이게 정말 중요한 간식거리고 막 진짜 맛있었는데, 응?
이거 하고 밀, 밀 심어서 빻아서 빵 쪄주고 칼국수 해먹고.
음, 그거를 하나하나 다 직접 다 하신다는 거예요?
응.
밀도 직접 빻아가지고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?
응. 먹는 것도 그렇고 입는 것도 그렇고.
음, 음.
평소 아침밥을 먹지 않는 아들을 위해 준비한 옥수수랍니다.